차르르륵 딸랑딸랑. 아기 장난감 딸랑이 같아 보이죠? 자, 여기서 하이라이트. 빠밤. 시나모롤이 돌아가요. 으, 그만 돌려. 어지러워. 자, 다음은 로디야, 이리 오렴. 마이멜로디가 꽃을 받은 건지 쑥스러워하고 있어요. 좋겠다, 얘 꽃도 받고. 부러워 부러워 돌려보라. 으아, 토할 것 같아. 쏘리, 부러워서 그런 건 아니고. 자, 다음은 마이멜로디를 싫어하는 듯 좋아하는 츤데레의 대명사 쿠로미예요. 제가 정말 넘넘 좋아라 하는 쿠로미 모습이에요. 쿠로미도 돌려줘야죠. 뒷모습도 어찌 저렇게 사랑스러운 걸까요? Love you love you. 토실토실 귀염둥이 그가 온다. 근데 푸린아, 너 귀에 저 구슬 뭐야? 가만 있어봐, 내가 털어줄게. 자, 이제 떨어졌을 거야. 잉? 뭐야, 하나가 더 붙어있잖아. 포차코, 너 지각한 거 아니니? 왜 이렇게 늦게 나왔어? 아니, 불러줘야 나가죠. 그래, 미안. 자세한 영상과 무료 도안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